안녕하세요. 2017년부터 3년간 아하센터의 수많은 동아리 중 역사 깊은 여우사이 동아리에서 활동했던 정지우입니다. 아하센터는 개관 이후 다양한 연령대의 청소년들을 위한 성문화 관련의 다양한 프로그램, 동아리를 운영해왔습니다. 각 동아리에서 청소년들은 여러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축제에서 각 동아리의 특색을 살린 부스를 운영하고 우리 사회의 성차별이나 성별 고정관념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환경을 생각해 일상의 실천거리를 생각해보기도 하며 청소년들만의 의미 있는 동아리 활동을 꾸며나갔습니다. 또한 동아리 연합캠프, 동아리 데이, 봄소풍 등의 활동으로 아하센터의 다른 동아리들과도 서로 교류하는 시간을 가지며 성문화, 그리고 그 이상의 많은 생각들을 공유해왔습니다. 아하센터는 동아리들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었으며 청소년들은 자신만의 가치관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2021년 올해의 청소년 성문화 콘텐츠를 온라인 페스타 페이지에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풍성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들이 담겨 있을 테니 20살 아하를 기념하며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